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클라이머 메리엄이에요. 이번 에란겔 파쿠르 공략은 포친키 남서쪽 일 킬로미터 지점 밀밭에 둘러싸여 있는 이 지역이에요. 지금 올라간 곳을 포함한 다른 곳에 올라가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먼저 경비실 올라가는 방법은 문을 밖으로 열어주세요. 그리고 계단 위에서 이쪽으로 달려서 점프, 그 다음에 달려서 이쪽 지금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살짝 올라가지거든요. 달려서 이 부분에서 점프해서 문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 위에서 파쿠르 하면 올라갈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달려서 점프 하시고 여기서 파쿠르 하시면은 이렇게 경비실 옥상 지붕 위에서 존버하시다가 지나가는 적과 이쪽 안쪽에서 존버하고 지나다니는 적을 잡아줄 수 있어요. 차량을 이용하면 좀 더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는 에란겔에 존재하는 모든 경비실의 공통점이에요. 파란색 지붕 일 층 집은 이 구조물을 이용해서 담벼락으로 올라가는 방법과 이쪽 폐차를 이용해서 담벼락으로 올라가는 방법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오신 다음에 앞에서 파쿠르 하시면은 이렇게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이 층 집과 이쪽 일 층 집 파쿠르 방법은 이쪽으로 오셔서 담벼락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오셔서 파쿠르 하시면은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서 달려서 이렇게 올라오신 다음에 파-, 앞으로 가면서 파쿠르 하면은 이렇게 이 층을 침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쪽 오른쪽 끝부분에서 이렇게 파쿠르 해주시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팀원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 있으면은 스쿼드에서 이쪽 뒤를 이렇게 들어가서 쳐줄 수 있겠죠? 컨테이너와 나무를 이용해서 존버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오신 다음에 이쪽 틈 사이로 점프해서 올라가 주신 다음에 컨테이너와 나무 식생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숨어 계시던가 이렇게 엎드려 계시다가 주변에 지나가는 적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물탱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올라가는 방법은 현재 위치는 북동쪽이고요. 저쪽에서 오토바이를 쭉 최고 속도로 오신 다음에 이 경사를 이용해서 오토바이로 이쪽 물탱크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내려가는 방법은 여기로 달려서 점프 하시면 착지하실 수 있고, 이제 이 위에서 또 이렇게 숨어 계시다가 지나가는 적을 잡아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면은 이제 피 안 까이고 착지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물탱크 루트로 가시되 속도 한 백에서 백십 정도로 날아가시면 세컨집 지붕 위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출발. 이렇게 올라오셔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엎드려서 네, 존버하다가 잡아주면은 저기 데스캠 보고 어이없겠죠? 창고 올라가는 방법은 이쪽 남쪽 이 경상길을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속도 한 백 정도로 백십 정도로 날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안쪽에 있는 적들과 주변에 오는 적들을 잡아주세요. 그럼 실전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야, 호잇.
I was ready to surrender my heart to you, only you. These lights all around me keep blinding my eyes from you and the truth. Don't tell me, don't tell me, don't tell me why. I know, no, no, you won't save my life. Save my life. If you keep on, you keep on, you're making the waves. You and I will never be saved. Be saved. If the walls come down, will you pick me off the ground? If the walls come down, will you save me or burn me down?
I was ready to surrender my heart to you, only you. These lights all around me, blinding my eyes from you and the truth.
어? 어떻게 알지?
Don't tell me, don't tell me, don't tell me why. I know, no, no, you won't save my life. Save my life. If you keep on, you keep on, you're making the waves. You and I will never be saved. Be saved. If the walls come down, will you pick me off the ground? If the walls come down, will you save me or burn me down?